Slowly kisses passing by.
비상시에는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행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단을 통로 전단지 눌러주시고 이어서 곳이 있으므로 조심하여 주시고 특히 계단 이용 시 천천히 오르내.
전달이 잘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이쪽으로 저쪽 어느 정도 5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성산항에서부터 우도항까지 지금 전기 블로그나 전단지에는 전기차로 됐습니다. 전기차라고 불리는 3륜 전기 오토바이 대여업체 호객행위가 근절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호객행위 근절하는데 적극 협조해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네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여업체, 여기에 있는 대여업체 절대 유혹되지 마시고 약 1분만 시간 내가지고 가깝게 1분만씩 돌아보시고 많습니다. 그래 한 5분도 안 걸립니다. 확인사항, 자, 첫째 확인사항. 대조건은 차 나가면 양쪽으로 하십시오. 자, 첫째 확인사항 대조건. 시간당 얼마인지, 대당 얼마인지, 1인당 얼마인지. 그러면 시간당 1시간당 얼마인지, 2시간당 얼마인지 꼭 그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또 확인할 것도 없습니다. 뭐 얼마 얼마 뭐 유혹하지 말고 딱 가깝지만 그것만 딱 돌아 대조건만 딱 그것만 확인해도 됩니다. 두 번째, 오토바이 시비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업체 측에서는 이야기했다 해가지고 시비가 발생하고 있으니 꼼꼼히 물어보십시오. 이거는 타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안전하게.
천천히 가라, 천천히.